얼마 전 인천 영종도에서 바지락, 칼국수를 드신 한 당뇨 환자분이 식후 혈당이 무려 300까지 치솟았다는 소식이 커뮤니티에서 큰 화제가 됐습니다. 식사는 평범한 외식 한 끼였고 국물까지 남기지 않았다고 해요. 그런데 그 한 끼가 혈관에 미치는 영향은 결코 평범하지 않았습니다. 저는 30년 동안 식생활과 건강의 상관관계를 연구해온 이서연 박사입니다. 이런 사례는 영종도만의 일이 아닙니다. 명절 떡국, 겨울철 칼국수나 수제비 등등 따뜻하고 부드럽다고 방심했다가 혈당이 폭발하는 사례를 수도 없이 봐왔습니다. 제 상담센터를 찾아오신 분들 중 절반 이상이 특정 식습관 때문에 고통받고 계셨습니다. 이분들의 공통점은 바로 건강에 좋다고 믿는 익숙한 음식을 습관처럼 드셨다는 점입니다. 매일 먹던 평범한 식사 습관이 단 2개월 만에 신장을 망가뜨리고 결국 피를 거르는 투석실에 가게 만든다면 믿으시겠습니까? 하지만 오늘 이 글을 끝까지 읽으시면 이제 무서워서 피했던 떡국이나 바지락, 칼국수 같은 음식도 훨씬 덜 위험하게 드실 수 있는 구체적인 방법을 알게 됩니다. 지금 당장 불필요하게 쓰는 병원비를 아끼고 신장의 건강을 지켜낼 황금 같은 원칙을 지금부터 저와 함께 하나씩 살펴보시죠. 혹시 칼국수 드신 날만 유독 몸이 무겁고 얼굴이 푸석푸석했던 경험 여러분께도 있으신가요? 제가 상담했던 수많은 어르신의 사례를 통해 칼국수처럼 익숙한 음식을 드실 때 혈당과 신장에 가장 큰 부담을 주는 습관들을 위험도 3순위로 정리했습니다. 덜 위험한 것부터 가장 위험한 것까지 끝까지 집중해 주세요. 3위. 꼭 고쳐야 할 습관은 면을 줄이지 않고 국물까지 다 먹는 것입니다. 이 습관은 혈관의 압력을 폭발시키는 위험천만한 조합입니다. 많은 분들이 칼국수를 드실 때 면의 양만 걱정하십니다. 하지만 제가 30년간 연구하며 발견한 사실은 국물까지 남기지 않고 다 드시는 습관이 혈당과 혈압에 가장 빨리, 가장 크게 이중 부담을 준다는 것입니다. 왜 나쁜지 비유로 쉽게 설명해 드릴게요. 우리 몸의 혈관을 깨끗한 수도관이라고 생각해 보세요. 국물 속의 나트륨은 이 수도관을 꽉 막히게 만드는 끈적끈적한 하수 찌꺼기와 같습니다. 찌꺼기가 쌓이면 수도관 안의 압력이 높아지겠죠? 이것이 바로 혈압 상승입니다. 여기에 면에서 녹아나온 정제 탄수화물이 국물에 농축되어 있습니다.
이 탄수화물은 마치 콸콸 쏟아지는 강력한 혈당 급류와 같습니다. 혈관이라는 좁은 수도관에 고압의 찌꺼기와 혈당 급류가 동시에 들이닥치니 혈관의 압력은 터질 듯이 폭발합니다. 이것은 신장에 극심한 스트레스를 주어 신장 기능이 급격히 저하되게 만듭니다. 국물 위주의 식사가 혈압 상승과 신장 기능 저하를 동시에 유발한다는 연구 보고는 이미 수없이 많습니다. 저 또한 이 습관 때문에 쓰러졌었습니다. 저도 10년 전 몸에 좋다는 말만 믿고 매일 아침 뜨끈한 국물 요리를 즐겨 먹었습니다. 특히 몸이 안 좋을 때마다 깊게 우려낸 국물을 습관처럼 마셨죠. 그러던 어느 날 갑자기 찾아온 극심한 두통과 함께 눈앞이 캄캄해지며 응급실에 실려갔습니다. 그때 저의 수축기 혈압은 무려 180까지 치솟아 있었습니다. 의사였던 동료는 박사님, 신장이 버텨내지 못하고 있어요. 혈압 수치가 180까지 오른 건 신장이 비명을 지르는 것과 같습니다라고 경고했습니다. 그때부터 저는 국물을 완전히 끊고 식재료 조합을 연구하기 시작했습니다. 수치가 289까지 올랐던 이영자 어르신 사례입니다. 작년 겨울 인천 청라에 거주하시는 62세 이영자 어르신이 저를 찾아오셨습니다. 어르신은 당뇨 진단 후 3년간 칼국수를 완전히 끊었지만 가족들과 영종도 여행을 가서 바지락 칼국수 한 그릇을 드셨답니다. 국물이 너무 시원해서 한 방울도 안 남기고 다 마셨어요. 면도 다 먹었죠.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날 저녁 혈당을 측정해보니 무려 289가 나왔다고 합니다. 평소 150대를 유지하던 혈당이 거의 2배 가까이 급상승한 것입니다. 이 충격으로 어르신은 칼국수 공포증까지 생겼다고 하셨습니다. 오늘부터 이렇게 바꿔보세요. 국물은 젓가락으로 2숟갈에서 3숟갈 정도만 드시고 건더기 위주로 식사하세요. 특히 맵고 뜨거운 국물은 식사 속도를 높여 혈당 급등을 유발하니 국물은 먼저 덜어내 식혀 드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혹시 국물 남기는 것이 아깝다고 생각하면서도 억지로 드셨던 경험 있으신가요? 2위는 면 요리에 밥을 더하고 만두까지 곁들이는 것입니다. 이것은 췌장이 파업하는 최악의 탄수화물 중복 섭취입니다.
칼국수만으로 부족해서 밥을 말아 드시거나 만두를 추가해서 드시는 어르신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맛은 있겠지만 이것은 우리 몸의 췌장에게 엄청난 과부하와 피로를 안겨주는 행동입니다. 왜 나쁜지 비유로 쉽게 설명해 드릴게요. 우리 췌장은 혈당을 조절하는 인슐린 공장입니다. 우리가 탄수화물을 먹을 때마다 췌장은 인슐린을 만들어 혈당을 낮춥니다. 그런데 칼국수, 면, 밥, 만두피는 모두 정제된 탄수화물입니다. 마치 인슐린 공장으로 3배의 주문이 한꺼번에 들이닥치는 것과 같습니다. 공장은 터무니없는 과부하에 걸려 인슐린을 쏟아내지만 이미 지쳐버린 췌장은 결국 인슐린 저항성을 높이며 파업을 선언합니다. 한 끼에 두 가지 이상의 정제 탄수화물을 먹는 경우 혈당이 2배 이상 오른다는 연구 결과는 이를 뒷받침합니다. 저 또한 이 습관 때문에 식곤증에 시달렸습니다. 저는 30대 시절 스트레스를 받으면 쫄깃한 면 요리에 밥까지 꼭 말아먹는 습관이 있었습니다. 그럴 때마다 극심한 식곤증에 시달렸는데 책상에 엎드려 잠을 자야만 했습니다. 지금 와서 생각해보면 그 식곤증은 단순히 잠이 부족해서가 아니라 췌장이 과부하에 걸려 인슐린 폭탄을 터뜨린 후에 오는 급격한 저혈당 상태였다는 것을 깨닫습니다. 몸이 극심한 피로를 느끼며 스스로 활동을 멈춘 것입니다. 그때의 제 몸무게는 정상 범위였지만 허리둘레가 5cm 이상 늘어난 상태였습니다. 혈당이 310까지 올랐던 박동준 어르신 사례입니다. 경기도 일산에 거주하시는 68세 박동준 어르신은 혈당 조절에 실패해 저를 찾아오셨습니다. 어르신은 건강을 위해 하루 세 끼는 닭가슴살 위주로 드시지만 일주일에 한 번씩은 꼭 바지락 칼국수 집에 가셨답니다. 칼국수 면만 먹으면 허전해서 만두 2개와 공깃밥 반 공기를 꼭 말아 먹습니다. 라고 하셨죠. 그렇게 드신 날 저녁 혈당을 측정해 보니 무려 310이 나왔습니다. 그때 어르신은 눈앞이 흐려지고 다리가 붓는 극심한 증상을 겪으셨고 그 후 크레아티닌 수치가 1.5까지 높아져 신장 기능 저하의 경계선에 놓이셨습니다. 여러분들은 오늘부터 이렇게 바꿔보세요. 면을 선택했다면 밥과 만두는 과감히 포기하세요. 특히 만두피는 면과 같은 밀가루 정제 탄수화물이므로 중복 섭취에 해당합니다. 남은 포만감은 채소나 단백질 위주로 채워야 합니다.
혹시 칼국수 드실 때 면 외에 밥이나 만두 등을 습관처럼 추가해서 드시지는 않으셨나요? 대망의 1위. 가장 위험하고 치명적인 습관은 채소 없이 공복에 먹는 것입니다. 이것은 혈당 스파이크의 가장 빠른 지름길입니다. 가장 위험하고 치명적인 습관은 바로 식이섬유가 풍부한 채소 없이 허기진 공복 상태에서 칼국수를 바로 드시는 습관입니다. 많은 어르신이 맛있게 먹으려면 배고플 때 먹어야지라고 생각하시지만 이는 혈당 스파이크를 부르는 가장 빠른 지름길입니다. 왜 나쁜지 비유로 쉽게 설명해 드릴게요. 우리 소화기관은 마치 물이 흐르는 물호스와 같습니다. 정제된 탄수화물인 칼국수면은 호스를 통해 들어온 순수한 포도당 물과 같습니다. 만약 호스가 비어있는 공복 상태에서 이 포도당 물을 들이붓는다면 물은 순식간에 콸콸 흘러넘치며 혈관을 가득 채웁니다. 이것이 바로 혈당 스파이크입니다. 하지만 식사 전에 채소나 견과류를 먼저 드시면 그 식이섬유는 물 호스 안에 미리 깔아놓은 스펀지 역할을 합니다. 스펀지가 포도당 물을 흡수하고 서서히 내보내기 때문에 포도당의 흡수 속도가 극적으로 느려지죠. 식사 전 채소 섭취는 식후 혈당을 최대 30%까지 낮춘다는 연구는 식이섬유의 강력한 혈당 조절 능력을 보여줍니다. 공복 식사 후 혈당 상승폭이 25% 이상 더 높다는 보고도 있습니다. 저 또한 아침 첫 끼로 공복에 국수를 먹고 후회했습니다. 저도 바쁜 연구 스케줄 때문에 아침 식사를 거르고 점심 첫 끼로 급하게 국수를 먹은 날 오후 내내 극심한 저혈당 증세와 함께 손이 떨리는 경험을 했습니다. 단순히 배가 고픈 것이 아니라 혈당 스파이크가 일어난 뒤 찾아오는 급격한 저혈당으로 몸이 비상사태를 선포한 것이죠. 그때 측정한 제 식후 1시간 혈당은 240이었고 3시간 후에는 80까지 곤두박질 쳤습니다. 이처럼 혈당이 단시간에 160이나 오르내리는 것은 혈관의 탄력성을 급격히 떨어뜨려 심뇌혈관 질환의 위험을 높입니다. 혈당이 140으로 안정된 이영자 어르신의 반전 사례입니다. 앞서 혈당이 289까지 올랐던 이영자 어르신은 이후 제가 코칭해드린 대로 식습관을 완전히 바꾸셨습니다. 가장 크게 바꾼 것은 공복 상태에서 칼국수를 드시지 않는 것이었습니다.
칼국수 드시기 10분 전 반드시 청경채와 버섯을 삶아 한 줌 먼저 드셨습니다. 그리고 면의 양은 절반으로 줄이셨죠. 그 결과 똑같은 바지락 칼국수를 드시고도 식후 혈당이 140으로 안정되었습니다. 혈당 수치가 149나 낮아진 것입니다. 어르신은 칼국수를 먹어도 몸이 무겁지 않고 소변색도 맑아졌어요 라고 기뻐하셨습니다. 크레아티닌 수치도 1.2에서 1.0으로 낮아져 신장 부담이 완화되었습니다. 칼국수 먹기 전 채소 한 움큼을 먼저 드세요. 양배추, 오이, 브로콜리, 상추 등 식이섬유가 풍부한 채소를 식사 10분 전에 반드시 한 줌 드세요. 이 습관이 혈당 스파이크를 막는 가장 강력한 방어막이 되어줄 것입니다. 혹시 칼국수 드시기 전 배고픔에 허겁지겁 바로 면부터 드시는 편이셨나요? 앞서 말씀드린 위험한 습관들을 모두 피하셔도 이 두 가지 황금 원칙을 모르시면 도로 아미타불입니다. 음식 섭취 외에 반드시 지켜야 할 생활 속의 비밀을 공개할게요. 첫째 황금 원칙. 15분 이상 천천히 씹는 식사 속도 조절의 법칙. 우리 뇌가 포만감을 느끼기까지 걸리는 시간은 약 15분입니다. 이 시간 동안 얼마나 천천히 씹어 넘기느냐가 혈당 안정에 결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천천히 씹는 효과를 알려드릴게요. 천천히 씹어 먹는 사람은 급하게 먹는 사람보다 식후 혈당이 평균 20에서 30 낮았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씹는 횟수가 늘어나면 침 속에 있는 아밀라아제 효소가 탄수화물의 소화를 돕고 인슐린 분비를 부드럽게 유도하기 때문입니다. 이영자 어르신의 변화입니다. 이영자 어르신도 칼국수 한 그릇을 20분에 걸쳐 천천히 드신 날 식후 혈당이 160으로 안정적으로 유지되었습니다. 젓가락 대신 작은 숟가락을 사용하여 면을 조금씩 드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15분 이상 식사 시간을 유지하는 것을 목표로 하세요. 한 입 먹고 젓가락을 내려놓는 습관만으로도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뜨거운 국물은 식사 속도를 빠르게 만드니 반드시 식혀 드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둘째 황금 원칙. 면 대신 숙주나물로 포만감을 채우는 대체 법칙.
칼국수 면을 절반으로 줄이면 양이 부족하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이때 단순한 채소가 아닌 식이섬유와 수분이 풍부한 숙주나물로 면의 양을 대체하면 혈당 상승을 막으면서 포만감까지 잡을 수 있습니다. 숙주나물의 힘입니다. 숙주나물은 수용성 식이섬유가 풍부하여 포도당의 흡수를 지연시키는 강력한 효과가 있습니다. 게다가 아삭한 식감은 씹는 행위를 유도하여 식사 속도 조절에도 도움이 됩니다. 극적인 회복 사례입니다. 저의 또 다른 상담자이신 서울 송파구의 58세 박미경 어르신은 칼국수 면 대신 숙주나물 한 줌을 넣어 드시기 시작했습니다. 그 결과 일주일 만에 공복 혈당이 150에서 125로 떨어지는 극적인 효과를 보셨습니다. 면 대신 삶은 숙주나물 한 줌을 칼국수에 넉넉히 넣어 드세요. 면과 숙주를 함께 먹으면 숙주가 면의 포도당 흡수를 방해하여 혈당 부담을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채소는 너무 오래 끓이지 않고 마지막에 넣어야 영양소 파괴를 막습니다. 오늘 우리는 칼국수 한 그릇 속에 숨겨진 치명적인 습관 세 가지를 순위별로 짚어보았고 해결책까지 자세히 알아보았습니다. 기억해야 할 세 가지 습관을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첫째, 국물까지 다 먹는 습관은 신장과 혈압을 폭발시킵니다. 둘째, 탄수화물을 중복하는 습관은 췌장을 파업하게 만듭니다. 셋째, 채소 없이 공복에 먹는 습관은 가장 빠른 혈당 스파이크를 부릅니다. 하지만 똑같은 칼국수 한 그릇이라도 오늘 배운 원칙대로 채소와 조리법만 바꾸면 혈당 안정과 식사의 만족감을 동시에 잡을 수 있습니다. 건강을 지키는 첫걸음을 지금 바로 떼세요. 여러분의 건강을 위한 첫걸음, 지금부터 함께 시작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당장 오늘 저녁이라도 냉장고를 여셔서 채소를 미리 준비해 두시길 권해드립니다. 그리고 내일 아침 여러분의 소변색을 한번 확인해 보십시오. 맑은 소변색은 신장이 편안하다는 가장 확실한 신호가 되어줄 것이에요. 여러분은 오늘 내용 중 어떤 방법을 꼭 실천해 보고 싶으신가요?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리고 이 소중한 이야기를 꼭 주변의 가족에게도 전해주셔서 단 한 분의 어르신이라도 투석의 고통을 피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